쿠팡 합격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은 2010년 social commerce 스타트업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2015년에 일본의 소프트뱅크 그룹으로부터 10억 달러를 유치받고 2018년에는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로부터 20억 달러를 투자받으며 이커머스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쿠팡맨을 통한 직배송 서비스를 확대했고 자체적으로 대규모 물류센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2001년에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며 글로벌 기업으로 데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오늘은 레쥬메이크 1:1 맞춤 취업 이직 컨설팅을 통한 쿠팡 최종 합격 사례와 IT 엔지니어 직무 주요 면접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최종 합격 스펙입니다. 지방에 있는 4년제 대학교 졸업을 앞둔 20대 지원자였습니다. 대학생 때 백엔드 프로그램 개발 인턴으로 근무하였고 공모전에서 수상한 경험이 많았습니다. 자바, JSP, MySQL, R, C++ 등 프로그래밍 언어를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공인 영어 점수는 없었습니다. 지원자는 10개월 동안 면접을 25번 이상 봤지만 모두 떨어졌습니다. 면접 탈락을 반복하며 주눅이 많이 들었고 남아있는 3개의 면접만큼은 꼭 합격하고 싶어 했습니다. 인턴 때는 단순한 업무만 보조했기 때문에 조리 있게 설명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단정하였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간단한 업무였음에도 불구하고 10개 이상의 프로그래밍 언어와 툴을 다룰 줄 안다는 것은 IT 엔지니어로서 최대 강점이라고 조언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한 가지를 예시로 들어 MySQL, C++ 등을 능숙하게 활용하여 오류를 발견하는 데 도움 준 것을 모범 답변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IT 엔지니어 역량에 맞추어 상세히 설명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한 지원자는 곧장 면접 컨설팅을 신청하였습니다. 그 결과 지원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쿠팡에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쿠팡 면접은 실기 테스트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쿠팡에서 주로 나오는 족보 질문을 포함하여 IT 엔지니어 역량을 확인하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지원자는 면접 컨설팅에서 만든 지원자만의 모범 답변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지원자는 당시 쿠팡 외에도 두 개 회사의 최종 면접을 앞둔 상황에서 그토록 원했던 쿠팡의 엔지니어 직무 담당자로 최종 합격하였습니다. IT 엔지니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